와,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모형도 잠깐 봤거든요. 정말 엄청난 스케일의 대단지. 와, 너무 오늘 기대가 되는데 팀장님, 현장 소개에 앞서 먼저 팀장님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파주 운정 아이파크 포레스트의 송혜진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송혜진 팀장님 반갑습니다. 오늘 뒤에 보니까 아이파크 포레스트 이렇게 적혀 있네요, 네이밍이.
네네.
와, 오늘 현장 기대가 되는데 오늘 소개해 주실 현장이 어떤 현장일까요?
저희는 메디컬 클러스터라서 의세권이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파주 운정 가장 노른자위 땅에 메디컬 플러스 죄송해요.
그대로 하세요, 그냥 바로.
메디컬 클러스터 A2 블록에 들어가서 의세권 아파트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네네네.
아, 의세권이요? 네네네. 와, 몇 세대인가요? 제가 잠깐 모형도 봤는데 엄청나더라고요.
저희가 총 3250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25개 동으로 브랜드로는 최대 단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와, 네, 3250세대 아이파크.
50세대. 네네. 네, 맞습니다.
와, 브랜드 네이밍만 보더라도 이 포레스트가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숲, 맞죠?
네.
네, 오늘 현장 정말 기대가 되는데 이제 청약이 끝났나요, 팀장님?
예, 청약 끝나고 지금 선착순 줍줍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셔야 돼요. 그래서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를 주시면 제가 최대한 고객님들이 원하신 로얄층은 책임지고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평일 낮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계속적으로 방문이 이어지고 있는데 만약에 고객님들이 여기 오셔서 내가 마음에 드는 호실이 있다 하시면 계약금 얼마 필요한가요?
네. 1차 계약금 놀랍게도 1,000만 원만 준비하시면 돼요.
아, 1,000만 원만?
네.
네, 1,000만 원만 있으시면 내가 원하는 동, 원하는 층 바로 선점할 수 있는 선착순 줍줍 기회입니다.
네.
그래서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되겠죠.
네, 빨리 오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팀장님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엄청난 대단지의 스케일, 모형도 앞으로 가서 단지 소개 정확하게 좀 해주시죠.
네. 이쪽으로 보실게요.
네.
여기 와서 보시면 우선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총 25개 동으로 해서 가장 아까 말씀드린 포레스트라는 이름에 걸맞게 전체 47,000평에서 단지 안에 2만 평 정도가 다 공원이에요.
와.
그리고 그 앞쪽으로 공원이 또 14,000평 정도 펼쳐져 있기 때문에 숲속에 있는 집이라고 표현해도 무방하고요.
와. 네네네.
이 전체 단지가 숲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동간거리나 사생활 침해는 완벽하게 보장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이 도심이지만 도심에서 볼 수 없는 공원을 끼고 있는 아파트다. 공세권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표현이 정말 딱